다음 날입니다. 다음 날. 와, 진짜 오랜만에 해 뜨는 거 봤다 진짜. 캠핑장에 와가지고 잤는데 몇 시에 잔 거야? 아침에 한 6시? 7시? 한 6시 넘어서 잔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몇 시냐? 지금 시간이 1시 반입니다. 오후. 아침까지 달렸습니다. 와, 진짜 오랜만에 해 뜨는 거 봤다. 와, 대박이야. 에어컨 틀어가지고 텐트 안에다가 호스로 넣어가지고 잠을 잤는데 시원하고 잘만하네. 좋네. 아, 우리 오늘의 일정은 뭐야?
지금부터 짜야 돼.
지금부터 짜야 돼? 밥은 나가서 먹을 거잖아, 형님.
그게 다 생각했어?
여기서 뭐 해먹을 것도 없잖아.
해먹을 것도 없어 지금. 그래서
정리하고 밥은 나가서 먹고. 어떻게 저기 뭐 밥봉 간다며.
밥봉을 가봐야지.
일출이 형님들 진짜 제가 이렇게 타임랩스로 찍기도 했는데 와, 진짜로 완전 역대급이었습니다. 진짜로. 뭐라 그래야 되지? 막 그 날씨가 일단 너무 좋았고 맨 처음에는 안개가 깔려 있는 줄 알았는데 해가 딱 뜨는데 와, 진짜 뭐라 그래야 되냐, 그 감동의 물결이라 그래야 되나? 너무 깨끗하게 진짜 태양이 깨끗하게 딱 올라오는데, 사실 저도 일출을 많이 이렇게 보러 다니는 편은 아니지만 뭐 산에도 뭐 저희가 많이 다니는 사람들이 아니니까, 근데 일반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 거의 역대급이었다. 예, 소름이 돋을 정도로 너무 멋있었다. 밥봉을 한번 들려볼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밥봉 들렸다가 저희는 이제 <laughs> 개미지옥 다시 세이굿바로 갈 것 같습니다. 어저께는 제가 이제 영상에서 잠깐 이렇게 보여드렸지만 사람이 없더라고. 사람도 없고 그냥 우리끼리 즐겁게 놀았는데, 어저께 보니까 뭐 진빔에서도 지금 부스를 밤새도록 저희 노는 동안 만들었고, 일단은 정리를 해야 되니까 정리하고 그리고 밥을 먹으러 가보겠습니다. 아, 똥차를 저기 그 거의 베트남 뚝뚝이 지금 제가 <laughs> 투어하고 있는 응우엔이라고 합니다.
<laughs> 그니까 너무해.
응우엔. <laughs>
여기 형님.
좀 와일드하게 어떻게 형님 해드려요?
여기까지는 저도 올라와서 <laughs> 와일드하게. 오오오오오오오오오 오, 이거지.
차가 안 나가.
<laughs> 우와.
아, 멋있다.
야, 저 끝내준다.
아, 올라가다가 딱 한참 재밌어질 그 타이밍에 기름이 없다고. 아, 기름이 없어. 실화냐 진짜. 기름이 없다 그래가지고 한참 재밌게 올라가다가 내려가려고 지금 내려가고 있어요. <laughs> 이제 다시 이제 캠핑장으로 가가지고 거기서 이제 뭐 저녁을 좀 먹고, 그리고 나서 다시 서퍼비치로 가서, 오늘은 제가 봤을 때는 사람이 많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아, 광란의 밤이 되지 않을까. 저한테는 광란의 밤은 아니겠지만 오셔가지고 노시는 젊은 친구들한테는 광란의 밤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참 이럴 때는 술을 안 먹는 게 좀 괴롭습니다. 예. 중앙순대.
50년 전통. 아, 밥봉에 갔다가 밥 먹으러 왔습니다. 어디 앉아요? 예. 아이고 다리야, 아이고 다리야, 아이고 다리야.
아이고 다리야. 아이고 다리야.
아이고 힘들어라. 지금 너무 힘든 상태인데 아직도 스케줄이 다 안 끝났어. 난 그게 지금 더 피곤하다. 스케줄이 빨리 끝났으면 좋겠다.
얼마나 피곤해.
아니 내 차를 운전해보면 안다니까. 피로가 확 몰려온다니까.
그러니까. 아, 그러니까. 그거 왜 가냐고. <laughs> 아, 나 코어운동 제대로 했어.
아, 아직도 형님 몸에 약간 진동이 좀 있죠?
아까 계속 근데 이명이 계속 안 나다가
그지? <laughs> 내 차 제 차 타고 한 1시간 정도 같이 탄 다음에 내리면 이명이 옵니다. 이명이. 아씨, 김치 맛있는데?
이게 더 맛있어.
그 중요한 거는, 아, 김치 맛있어.
서피비치에서 걸어서 1시간 40분.
김치 맛있고.
그리고 걸음이 좀 빠르면은 그래도 1시간은 걸린다.
응?
어우, 새콤해.
원래 이
아,
정신이 확 왔다.
시가 이게
맛있는데.
인구에 변해서 10분까지 압도기하고 2.5km, 5km씩
아니야, 이 정도면 쉰 거 아니야. 진짜 맛있는 거야.
저는 개인적으로 식당에 이렇게 오면 중국산 김치 안 먹거든. 그래서 써있네, 국내산.
국내산.
중국산 김치는 솔직히 난 무서워.
무서워.
누가 발로 빨았을지 몰라. <laughs> 진짜로.
거기 수영했을지도 몰라.
소머리, 아, 맛있겠다. 소머리.
소머리 또 한 번 누구?
아, 냄새 죽인다.
이거 내가
그래? 그거였어?
술을 사가서 먹어. 술을 사서 드려야 돼.
완뚝했네. 와, 브라보 이렇게 완뚝한 거 처음 봐.
처음 봤죠?
어, 처음 봤어.
나 진짜 아마 내 인생에서 한 5번째 완뚝.
아, 뭐 여기
오, 진짜. <laughs> 김현님 봐봐, 완뚝했어.
50년 전통 건축.
나 내 인생에서 40 중반 살면서
오.
완뚝한 거 진짜.
거의 한 5번?
어, 와.
내가 완뚝하면 진짜 맛있는 거야.
그러니까.
진짜로.
이
괜찮습니다. 맛있습니다. 완뚝!
라이브 카페 소리가, 노래 소리가 들려옵니다.
아유, 사람 많다. 인구 네 컷이네, 인구 네 컷. 인생 네 컷 아니고.
뭐 하는 사람이 이렇게 많아 여기?
여기 캘리 그거네.
뭐야?
술집이네.
와, 대박.
야,
여기도 망했다. 문제들만 다닌다.
뭐 젊은 애들은 여기 다 와 있네.
잘못 들었다. 잘못 들었다.
오,
아, 여기 완전
문제들만 다닌다.
야,
베트남인데, 베트남.
이건데.
야, 진짜 사람 많다.
진짜 많네.
야, 여기였네.
와, 대박.
여기였어. 여기였어, 형님. 다른 세상이야.
와, 나 아까 자기랑 <laughs> 우리 왔을 때랑은 완전 완전 달라.
낮이랑
여기는 그냥
그냥 뭐 옛날 홍대 느낌이다.
와, 천국이네, 천국. 그렇지.
예.
낮에는 서퍼비치가 괜찮고 밤에는 여기가 괜찮아.
그러니까.
야,
와, 어린애들은 다 일로 와 있네.
아니 전국에서 다 모인 애들 거 아니야 이거.
줄 서 있어.
아니, 그러니까. 야, 신세계다.
어저께랑 분위기가 완전 다릅니다. 오, 좋아, 좋아, 좋아.
아, 지금 새벽 3시 거의 4시인데 바람이 미쳤어. 지금 다들 여기 지금 난리 났습니다. 지금 원래 여기다가 팩도 안 받고 텐트를 쳤었는데 내렸습니다. 지금 이쪽으로. 아, 바람이 와. 아, 하늘 미쳤다. 아, 여기 오창 형님, 아, 그래도 이 건물이 있어가지고, 엄청 짱짱하게 박아놓긴 했는데, 아우, 엄청 잘 쳐놨네, 텐트를. 아, 또 이렇게 모기장으로 돼 있으니까 바람이 잘 통하니까 얘가 크게 움직이질 않는구나. 와, 근데 걱정했는데 생각보다 엄청 짱짱하네요. 흔들림이 없네. 대박인데? 아, 대박이다 진짜. 와, 미쳤다, 미쳤어. 대박. <laughs> 와, 똥바람 진짜 대박이야. 난리 났습니다 지금. 다 난리 났어 지금. 아, 야, 텐트에서 나왔길 망정이지 들어가 있었으면은 짜부될 뻔했는데. 좋다.
와. <laughs> 난장판이다, 난장판. 아, 저기 막 모자 날아가고 있어. <laughs> 아, 우리 오창 형님. 아, 미쳤다, 진짜. 와, 씨. 야, 이거 어떻게, 이거. 씨. <laughs> 아니, 어저께 새벽에 제가 여기 왔었거든. 바람 한참 많이 불 때. 와, 완전 짱짱하게 잘 붙어 있는 거야. 그래가지고, 어우, 다행이다. 우리는 막 난리 났었거든. 아, 그래, 걱정돼서 와봤지.
근데 진짜 진짜 짱짱하지.
살아있네. 살아있네.
바로 그렇게 본대요. 날라갈 줄 알고 지금 와.
그러니까.
물건들은 다 날라갔어요, 지금. 의자도 접히고 막.
아,
아, 근데 잘 만들었는데 지금.
이거 저희 거의 다 정리 다 했거든요?
네.
텐트 하나만 더 얻으면 돼.
네.
이거 혼자 못해. 다 날라다녀가지고. 금방 올게요.
근데 이만 잡아주면 돼, 정말.
그러니까.
네.
지금 잡아줘?
아?
지금, 그러니까 안에 있는 것만 일단 정리하고, 저기 좀 저희 텐트 하나만 정리하고, 그리고 올게요.
정리만 하려고. 네.
잡아드릴게요. <laughs>
비는 안 오잖아. <laughs> 이게 어디야?
그게 어디야, 씨. 아, 이 집은 그냥 모든 걸 내려놓으셨나 본데. <laughs> 대박인데. 아, 미쳤다, 진짜. 오창님네 지금 난리 났어. 아, 요거 접고 가가지고 좀 잡아줘야 돼. 야, 진짜 바람이 얼마나 세면은, 씨, 폴대 여기가 휘냐. 대박이다, 진짜. 아, 여기가 휘었네, 여기가. 아, 형님들 진짜 안타까운 현상이 아닐 수 없습니다. 이 똥바람에 여기저기서 지금 부부, 연인 등등, 아, 싸우는 소리가 장난 아닙니다. 짜증나지. 아유, 아침에 <laughs> 일어났는데 텐트는 날아다니지. 어? 여자친구 마누라는 잔소리하지. 아휴, 난리도 아닙니다. 싸우는 소리가 왜 이렇게 많이 들리는지. 즐거운 주말인데 조금 잦아들었는데 바람이.
창년.
야, 모든 정리가 끝났는데 비가, 아니 비랜다. 이제 바람이 안 부네. 기가 막힌 타이밍. 와, 똥바람 그렇게 불더니 여기 지금 텐트 정리하고 나니까 거짓말처럼 조용해졌습니다. 제 텐트는 폴대가 휘었어요. 예. 야, 그 폴대가 딱 바람 맞는 쪽으로 텐트를 잘못 쳐놓았어. 그래가지고 폴대가 휘었어요. 오늘 원래 솔라 패널도 좀 테스트를 해보고 여러 가지 좀 테스트 해볼 게 있었는데, 그리고 뭐 하나 찍을 것도 있었고, 근데 아무것도 한 게 없어요. 할 수가 없어 지금 이 상황에서. 그래도 어저께 정리를 해놨기에 망정이지 정리 안 해놨으면 큰일 날 뻔했어. 이제 뭐 어느 정도 마무리 됐으니까, 근데 잠을 못 자가지고 너무 피곤한데, 마무리 됐으니까 빨리 정리하고 좀 쉬었다가 올라가야 되겠습니다. 폴러스터프 텐트 <laughs> 저희가 두 동 폈는데 둘 다 폴대가 맛이 갔습니다. 예. 근데 사실은 제가 생각했을 때 오창님 텐트가 사실 제일 불안했거든. 그래가지고 걱정돼가지고 제가 이렇게 두 번이나 왔다 갔다 했는데, 어우 씨, 생각 외야. 의외로 잘 버텨줬어. 아, 씨. 저는 진짜 폴대 다 부러지고 날아갈 줄 알았거든. 근데 생각보다 와, 되게 대박이네. 잘 버티네. 이제 슬슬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. 조금 있으면 또 차 너무 많이 밀릴 것 같아가지고. 오늘은 이렇게 참 여러 가지 일들이 너무 많았고 또 많이 바빴던 그런 캠핑이었습니다. 주말들 잘 보내시고 비 피해 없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형님들, 빠염!